소음 피해, 도비탄 그런 것이 계속 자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없고 항상 불안하고 또 초조한.
지붕도 떫고 우리 집은 앞에 유리가 이거 매로 이렇게 커요. 조립식 집인데 그 유리가 다 깨졌었어요.
이 골짜기 저기 산 너머에서 일로 이 동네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날만 새면 회관에 와서 저렇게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실질적으로 이 목숨을 담보로 하고 사는 동네입니다. 저희는 안전대책 강구해달라고 했는데 안전대책이 강구가 안 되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층취재 쌍심지 박선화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잠자리에 눕니다. 이 막상 잠자리에 눕자 집이 떠나가라 총소리가 귀를 찌르고 포탄 터지는 굉음이 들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잠을 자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글쎄요, 저라면 불면에 시달릴 것 같습니다. 여기 64년간 편히 발을 뻗지 못하고 잠을 청하는 지역 주민들이 있습니다. 층간소음이 주거 안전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 시대에 일어난 일이 맞는지 과연 의문도 드실 겁니다. 1년 중 편히 잠든 날을 손에 꼽을 정도로 육체적, 정신적 피해를 겪고 있는 포천시 영평사격장 인근 주민들. 심층취재 쌍심지. 이번 시간에는 미군 전용 사격장 문제로 뜨거운 포천시 영평사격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 64년 넘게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포천시에 위치한 영평사격장 인근 주민들입니다. 혹여나 탄알이 논밭에 떨어져 농작물을 해치진 않을까? 자식같이 키운 가축들이 피해를 당하진 않을까? 어쩌면 내 머리맡에 떨어지진 않을까?
영평사격장 인근 주민들이 이렇게 끔찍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골짜기 저기 산 너머에서 일로 이 동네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날만 새면 회관에 와서 저렇게 계시는 거예요. 돌아가셔도 같이 돌아가시고 살아도 같이 산다 해가지고 여기는 떨어지는 거야 비일비재해. 저 목장 저 집은 22번이 떨어진 집도 있어요.
염소를 많이 먹이가 염소가 많이 죽었어요. 그걸 죽은 걸 못 놓으니까 넓이 나니까 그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 갔어.
사격훈련 시 빗나간 총알이나 바위에 맞고 튕겨나간 탄환이 주민들이 사는 마을까지 날아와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 이는 단순히 재산상의 피해만은 아니었습니다. 64년 넘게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온 어르신들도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 쑤시고 여기 쑤시고 이렇게 해서 탁 단 거야. 그래도 죽겠걸래. 아이고 죽겠네. 그러니까 들어갔대. 엄마 왜 그래? 몰라 뭐가 떨어졌어. 아들이 보디 그거는 쇳덩어리도 뚫고 들어간 총알이래.
뭐 주택가에 대전차포 155mm짜리도 떨어졌지. 그래갖고 집이 초토화가 되고 이런 슬라브 집이. 그러니까 이 동네 어르신들은 너무 무섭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포가 떨어져서 돌아가셔도 혼자 돌아가시는 거고 혼자 계시기 때문에 몇 돌아가셔도 누가 언제 돌아가셨는지를 모를 정도로 지금 그런 상태니까 어르신들이 다 마을회관에 와서 계시는 거예요.
대대로 이어져 내려온 피해와 공포에 주민들은 결국 거리로 나왔습니다. 지난 7월 25일 500여 명이 넘는 주민들은 정부와 미군 측에 근본적인 대책을 바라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대회를 주최한 이기련 대책위원장은 그동안 수차례 피해 현실을 알리고 개선을 요구했지만 바뀌지 않는 현실에 분노했다고 합니다.
참 오늘 이 더운 날씨 속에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주셔서 지금 가장 많은 피해를 입는 게 이제 여기는 영북면, 영중면, 창수면, 요 3개면 지역이 되겠습니다. 요 3개면 지역인데 요 43번 도로를 끼고 있는 이 지역이 이제 그 영중면과 영북면이에요. 그래서 이 지역에는 도비탄과 유탄이 날라오는 지역이고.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세계면과 맞닿아 있는 영평사격장. 로드리게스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1954년 5월 개설된 미군 전용 사격장입니다.
한마디로 미군 부대의 종합사격장이죠. 미군들은 로드리게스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1954년도부터 만들어졌어요. 1953년 7월 27일 날 정전 이후에 미군이 우리 한반도 그 대북 관련 책임을 지면서 만들어졌다고 봐야죠.
말 그대로 종합사격장이다 보니 규모만 409만 평에 헬기, 전차, 포, 소총 등 총 27종의 사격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동양에서 최고 크다고 하네요. 그래서 미국 사람이 한국에 와 있는 사람만 사격을 하는 게 아니고 괌이나 필리핀, 무슨 일본, 이 세계적에 있는 미군이 나가 있는 미군들은 다 여기 와서 3개월에서 6개월씩 훈련하고 도로 가는 거예요. 사격을 하고.
미군들이 주한미군만 사격을 하는 게 아니라 오키나와에 있는 미 8군의 사격장이기도 하죠. 그것은 이제 작전이라는 것이 한반도를 둘러싼 전 지역을 커버한다는 미군들의 생각 때문에 여기까지 날라와서 사격을 해요. 그 얘기는 전투기 사격까지도 된다는 얘기죠.
수차례 발생한 유탄과 도비탄 위험으로 매일 불안에 떨던 주민들. 때문에 이들은 영평사격장 앞에서 폐쇄와 피해 대책을 요구하는 1인 릴레이 시위를 1040일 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 여의도 면적의 4.5배 크기, 아시아 최대 규모의 영평 사격장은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해외 원정부대가 사격훈련하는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곳에선 매년 280여일이 넘게 다양한 사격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사격장과 맞닿아 있는 포천시 세계면 주민들은 언제 날아올지 모를 도비탄과 유탄 탓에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요. 과연 이들은 어떤 상황에 노출돼 있을까요? 안전 문제와 더불어 주민들이 가장 견딜 수 없는 문제가 또 있다고 합니다. 바로 잠을 잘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린다는 것인데요.
가장 농번기철 아니에요 지금요, 농민들이. 그다음에 지금 날씨가 또 무더우니까 새벽 4시면 나와서 농사 일을 해야 되는데 새벽까지 사격을 하니까 주민들이 잠을 못 자니까 그래서 지금 이 소음 피해 된 게 가장 심각합니다.
현재 미군들이 하절기에는 11시까지, 그 다음에 동절기까지는 10시까지 사격을 한다고 지 지역 주민들하고 또 지 대책위하고 약속을 했지만은 이 약속하고 난 그 다음 날서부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2시, 3시까지 계속적으로 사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도시의 도로변 아파트 실내 소음 최대치는 65데시벨.
한낮 영평리의 포사격 순간 소음 측정치는 75데시벨로 시내에서 떨어진 산골치고는 상당한 수준의 소음입니다. 그나마 낮 시간에 들리는 사격 소음은 나은 편이라고 주민들은 말합니다. 이들이 직접 측정한 야간 사격 소음은 100데시벨. 이는 건설 현장 인근에서 나는 소음보다 큰 수치로 사실상 영평사격장 일대 주민들의 일상은 소음으로 시작해 소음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
그러니까 이제 그 밤낮 없이 하다 보니까 사람은 그 일을 하고 쉬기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그 훈련이 심할 때는 기반이 막 그냥 흔들흔들 합니다. 예? 예. 저 사람들은 미군이나 그 정부에서는 뭐 훈련하는 것이 당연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일상생활이 있는데 하루만 잠 못 자도 우리가 머리가 몽롱하지 않습니까?
이 37번 도로와 이 87번 이 도로상에 있는 영중면과 창수면은 소음으로 가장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이런 지역입니다.
2017년 국방부와 미 8군이 영평사격장 야간 사격에 따른 소음을 측정한 결과 역시 환경부에서 지정한 야간 측정 소음 기준에 2배가 넘는 소음이 확인됐습니다. 짧은 시기도 아닌 64년에 걸친 피해이기에 사격장 인근 세개면의 인구 변화만 봐도 그 실상은 여실히 드러납니다. 포천시 전체 인구 중 영북, 영중, 창수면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은 1960년에는 24.2%, 2015년에는 10.3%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포천시에는 그 영평사격장 말고도 한국군의 승진사격장이라는 것이 한 600만 평이나 돼서 또 다른 것까지 합치면 한 6개가 되고 1000만 평이 훌쩍 넘는 그런 것들인데 경기도에 54개 사격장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요 6개 사격장만 가지고도 그 면적이 경기도 전체 군사시설 사격장의 54% 정도를 차지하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경기도는 또 경기도대로 남북 불균형하잖아요. 지역 격차가 많이 납니다. 그런 것들을 시정하려고 한다면 군사시설이 집중해 있는 곳에 대해서는 사실은 경기도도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고 있는 거죠.
1954년 5월 영평사격장이 개설된 이후 64년 동안 생명의 위협과 재산 피해를 보고 있는 인근 주민들은 이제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외칩니다.
이는 영중면, 창수면, 영북면 3개 면에 해당되는 것만은 아닌데요. 승진 사격장이 위치한 이동면 주민들 또한 비슷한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 사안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국방부와 미군 측은 주민들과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포천시 영평사격장의 의미와 폐쇄를 외치는 주민들의 주장을 조금 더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953년 7월 27일 정전협정 이후 남북은 DMZ를 설치해 비무장화했지만 그 주변은 병력과 화기로 중무장화됐습니다. 그때 배치된 미군 병력의 작전과 사격 능력을 위해 영평사격장이 만들어졌고 이후 64년간 지역 주민들의 물질적, 육체적, 정신적 피해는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주민들이 참여해서 한 것은. 그동안은 이제 같이 했어야 되는데 그 국가가 너무나 우리를 억압하는 그런 것 때문에 감히 나서기가 어렵고, 인식은 하고 있지만 또 남북이 대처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6.25를 겪은 주민들은 그래도 훈련을 해야 된다는 인식은 있었지만은 젊은 세대들이 이건 너무한다.
저희들이 남북이 대치하는 상황이니까 안보라는 그 의식이 많이 살아있으니까 주민들이 많이 참았죠. 근데 이제는 이제 그런 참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소음 피해, 헬기가 한번 뜨면은 뭐 창문이 깨지고 진동이 심하니까 사람들이 잠을 못 자니까.
한국전쟁이 정전된 후 당시 분위기상 국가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었던 주민들. 하지만 긴 세월이 흐른 지금 제대로 된 대책이 없는 것만 같아 답답하다고 전합니다.
국가라 하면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가면서 해야 되는데 무기체제는 계속 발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은 변화가 주지 않은 거에 대해서 이건 우리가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라는 뜻에서.
그래서 영평사격장 인근 주민들은 릴레이 시위를 하며 자신들의 뜻을 알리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야. 그냥 사격장 폐쇄가 되든가 피해보고 있는 주민들 이전을 시키든가. 그래 이제 무조건 자기네들 미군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당하겠어요, 주민이. 자기네들 멋대로 계속 65년 동안 쐈으니까 니네 말도 하지 말고 계속 쏘겠다는 소리인데 이거 빨리 해결을 이제 해야 돼요.
과연 주민들이 주장하는 사격장 폐쇄는 타당한 요구일까요?
지금 영평사격장 주변 지역 주민들이 사격장 자체를 폐지하거나 이전해달라는 요구를 한 것은 정말 최근의 일입니다. 그전에는 뭐 국가 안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니까 이 지역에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재발 방지를 약속해달라, 피해 보상을 해달라, 뭐 이것이 중점이었다고 한다면 요즘은 이제 이전해라, 폐지해라 이런 주장까지 오게 된 거죠.
그렇다면 관련 지자체의 입장은 어떨까요? 제작진은 지역 주민들의 인터뷰를 진행하며 경기도와 포천시청의 입장에 대해서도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먼저 경기도는 국방부가 주도적으로 해결할 사안이고 도는 해결을 촉구하는 건의 수준으로 역할이 제한적이기에 인터뷰 요청은 거절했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겠다고 밝혔습니다.
포천시 입장도 우리와 뜻을 같이 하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이제 피해 받은 거에 대한 보상도 받으려고 움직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일은 지금 영평사격장 주변에 소음 측정기 설치를 통해서 소음 실태 모니터링을 지속하고 있고요. 낙탄 피해는 이제 실제적으로 피해를 이제 받으신 분들의 보상 절차나 이런 과정에서 저희가 행정적 지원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지금 영평사격장 갈등관리협의회나 그 밖에도 저희 5군단이나 육군단 이렇게 해서 군 관련된 시설로 군부대 등으로 인해 이제 발생하는 갈등이나 주민 불편사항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각종 협의회나 협의 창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저희가 시 차원에서 대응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포천시청은 주민들의 피해 사실에 공감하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 궁금했는데요.
우선 그 영평 사격장이 그게 뭐 굳이 미군 사격장이기 때문에 더 뭐 분쟁이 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우선 첫째 피해 또는 주민들이 입는 손실이 규모가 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기 자체만 해도 지상포에서부터 헬기, 전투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규모의 화기가 동원되다 보니까 소음의 규모도 크고 폭발의 위험도 더 크고 이런 게 이제 첫째 이유가 됩니다. 두 번째는 영평사격장 주변 지역에 대해서 피해가 발생하면 그 발생에 대한 보상이 필요한데 그것이 이제 늘 약속한 것과 그 다음에 그 실제로 보상되는 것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 사안에 대해 분쟁이 남다른 이유는 안보의 편익은 전 국민이 받는 것인데 영평사격장 지역 주민들의 피해를 부담해 분배정의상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라는 것 또한 전문가의 의견이었습니다.
정부에서 조속히 나서서 이러한 일을 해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실질적으로 미군들이 쏘는 탄환이 주민들을 향해 쏜다는 거를 정부에서는 인식을 하고 이러한 거를 조속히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해 전만 하더라도 주민들의 주장은 영평사격장 폐쇄는 아니었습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 영평사격장의 존재를 인정하니 안전이나 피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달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미군 측은 협의한 사격 시간마저 지키지 않았고 집 안에서 불안에 떨던 주민들은 결국 밖으로 뛰쳐나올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오랜 분단의 세월 동안 이와 같은 고통을 안고 살아온 주민들의 이야기는 포천 시민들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격장 인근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상황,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주민들이 1040일 넘게 주장하고 있는 영평사격장 폐쇄. 그렇다면 사격장 폐쇄는 현실 가능한 일인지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미북 관계의 진전에 따라서는 사실은 폐쇄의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영평사격장 문제를 그런 참 최고로 낙관적인 생각을 해서 폐쇄를 주장하는 것은 현재 문제를 약간 호도할 수 있습니다. 폐쇄에 따르는 폐쇄를 하려면은 해야 되는 것이 훨씬 더 복잡하고 절차도 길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폐쇄 상정보다는 영평사격장이 있는 가운데서 지역 발전 방안, 영평사격장 주변 지역 주민들 지원 방안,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보다 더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사격장 폐쇄가 불가능하다면 단체 이주에 대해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사격장이 폐쇄가 돼야 됩니다. 아니면 주민을 이주를 시키든지 하루하루를 지금 하루살이 인생처럼 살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게 다 이제 폐쇄가 되면은 더더욱 좋고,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안 됐을 때는 지역에 피해보고 있는 인근 지역의 주민들을 이주를 시켜서 떳떳하게 포를 쏴도 되잖아요. 그거 이주시킨 데 돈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그래도 65년 동안 이렇게 참아가지고 쭉 지내왔었는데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 그 피해본 거 보상 좀 해주고 또 지금 현재 피해보고 있는 지역 주민들 이주시키고.
과연 세계면 주민들을 단체로 이주시키는 것은 가능한 일일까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법상 매수 청구권을 이용해서 이주 희망자가 이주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해결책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이제 오랜 동안 비교적 정착민들이 오랜 동안 정을 느끼면서 살아왔던 것이고, 사격장 문제가 적절하게 해결되면 고향 떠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국방부와 미군, 주민들 모두가 상생하는 방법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은 어떨까요?
최우선적으로 우선 사격을 사실은 주민들이 가장 쉬어야 될 시간, 야간 사격은 좀 미군하고 상의해서 금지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사격을 할 적에 주민들이 이렇게 사격하는 시간만큼은 잘 알고 대처할 수 있도록 사격 시간을 안내해 준다든가. 중장기적으로는 사실은 국가가 이게 국가 안보를 전 국민이 혜택을 받는다면 영평사격장 주변 지역은 가장 오랫동안 55년부터 가장 오랫동안 만들어져서 피해를 줘왔던 곳이니까 이런 것은 국가의 시정하는 정책 사업이라든가 이런 걸 해야 되겠다, 이런 의지를 좀 가져줘야 되고.
제작진은 영평사격장 폐쇄 논란에 대해 취재를 하던 중 포천시청 담당자에게 미군 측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제 어제자로 이제 미군 측에서 공식 문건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영평 사격장에서 헬기 사격을 중지하겠다고 이제 약속을 한 바 있고요. 이제 도비탄이나 유탄 방지를 위해서 대대적으로 좀 안전 조치를 이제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방부나 미군 측에서도 영평 사격장에 대한 문제를 이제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이제 대책을 지속해서 마련하고 추진하고 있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향후 주민들과 미군 간의 갈등 관계가 좀 많이 완화될 걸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생명이 위협받지 않는 땅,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희망하며 그 약속이 꼭 지켜지길 바랍니다.
미군들이 하절기에는 11시까지, 그 다음에 동절기까지는 10시까지 사격을 한다고 지 지역 주민들하고 또 지 대책위하고 약속을 했지만은 이 약속하고 난 그 다음 날서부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는 거예요.
국가 안보를 명분으로 특정 지역의 주민들이 대대로 피해보고 결국 살던 곳을 떠나는 것이 국민을 보호할 의무가 있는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요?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1조 2항에 명시되어 있는 당연한 이 권리가 포천 지역 주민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난 6월 포천시는 범정부 차원의 갈등관리 협의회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안전보장을 위해 국방부와 미 8군 측과 적극 협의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의 64년 고통이 하루빨리 사라지기 위해선 이러한 협의 과정을 지켜보는 우리 모두의 관심 또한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심층취재 쌍심지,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